레디어스는 필러가 아니다. 이건 조각이다. 볼꺼짐 채우고 싶은데 필러는 무섭고, 탄력은 잡고 싶은데 리프팅은 부담되고, 그 사이 어딘가에 정확히 들어가는 시술이 있습니다. 바로 레디어스인데요. 근데 이 시술, 피부과에서는 원래 필러의 탈을 쓴 조각 시술이라도 불립니다. 왜냐고요? 레디어스는 일반 필러랑 구조부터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. 히알루론산 대신 칼슘 hydroxyapatite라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. 기본적으로 필러는 히알루론산만 들어있는데 이 친구는 칼슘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단단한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뭐냐면요, 우리가 어릴 때 골격이 자라나는데 쓰이던 바로 그 물질, 바로 칼슘입니다. 그래서 단순한 볼륨 채움이 아니라 뼈대와 피부를 다시 짜준다는 개념에 더 가까운데요. 특히 요즘은 광대, 팔자, 턱라인 같은 골격형 볼륨을 정리해주고 채워주는 용도로 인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볼록한 얼굴이 아니라 조화로운 윤곽을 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찾는 시술이기도 하죠. 또 재밌는 건 이 시술은 남성들도 많이 한다는 점. 남자들은 티나는 필러 별로 싫어하잖아요. 근데 레디어스는 뼈처럼 단단하게 유지되면서도 자연스럽다는 점 때문에 자연주의 윤곽 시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또 하나, 이건 단순히 볼륨만 넣는 게 아니라 콜라겐 생성도 자극하다 보니 시술 후 몇 주 지나면 피부 텐션 자체가 달라졌고 피부가 안에서 쫀쫀하다는 말을 듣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물론 이것도 단점이 있습니다. 입자가 크고 단단한 만큼 정확한 부위에 정확한 깊이로 넣지 않으면 결절 같은 게 만져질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아무 데서나 맞으면 안 되는 시술로도 유명합니다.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얼굴, 그건 무조건 작고 뽀얀 얼굴이 아니라 균형감 있는 얼굴, 건강한 볼륨이에요. 레디어스는 어쩌면 그 건강해 보이는 예쁨을 만들어주는 시술일지도 모릅니다.